그 태평양전쟁이 일어나면서 메르놀 신부님들 다 미국으로 송환돼 가시니까 신부가 많이 부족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신자들이 이렇게 오히려 자각이 생긴다고 할까. 그래서 이제 교구에서도 이제 신부가 귀하니까 서울 교구에서도 신부가 이제 도와주러 며칠 파견돼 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지냈는데, 그러니까 그때 홍주교님, 한국 주교님은 처음 나신 다음이거든. 그러니까 신학생이 아주 귀하지. 그러니까 교구에서 신학생 아주 신학생 모집도 이제 많이 이제 격려를 하고. 근데 문제는 신학생 양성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럼 미국에서 다 외국 신부님은 다 간 다음에 외원이 없어지니까 재정 문제가 생기니까 교구에서 이걸 해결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재정적으로 이렇게 해결해야 될 그런 노력을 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신학생 양성비 모집할 캠페인을 벌이는 거야. 그래서 그때는 이제 부주교님이라고 그랬지, 정대리. 부주교 또 다른 교구의 비서, 이제 평신도 비서가 같이 각 본당에 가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우리 신학생 양성해야 된다, 필요성 다 얘기하고. 그때 그 표가 우리 신학생은 우리 손으로 하는 표야. 그러니까 이제 큰 본당에 가면은 뭐 한 사람하고 신학생 둘 비용 맡아라. 비용 얼마 드니까 얼마를 모금해라. 그 작은 본당은 좀 한 명이나 또 두 번 합쳐서 한 명이나. 그러셔가지고 즉시 다 해결됐어요. 재정 문제. 교구에서 그 주교님의 신학생 아주 귀하게 여겼지. 귀하게 여겼지. 어렵게 되니까, 상황이 어렵게 되니까 이제 각성이 되는 거예요. 물론 평양교구에 물론 내가 신학생 때 아는 평신도들이 있지. 하는 그 홍주교님 비서 공산화 된 다음에 그 피살됐어. 그 양반 강창희 신학생, 그 교우가 생각나지. 그래서 그 피살돼가지고 우리가 아침에 연락이 와가지고 다른 신학생 가서 시체 모셔오고. 그때 우리 뭐 짐작에 썰을 죽었는가 뭐 알지 못했지.
경창이. 그때 차부제였어요. 나는 부제 전에 차부제가 있었고 나는 차부제였어요. 그 차부제로서 월남했지. 신부돼가지고 석 달 만에 유견났지. 나는 월남해가지고 50년 3월 20일에 신부 받았거든. 그 3월 20일에 신부되고 용병동 보살을 있다가 석 달 만에 여기 올라왔지. 아, 그 잠깐이지만 보자 참 재미있었어. <laughs> 아주 뭐 신명이 났지. 명동 참 짧은 경험이지. 석 달 동안.